반갑습니다. 수능까지 전국의 학생들을 응원하는 몸짱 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오늘은 올해 쳤던 수능 이십사 번 제목 지문을 가지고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지문은 아니었던, 아니었던 것 같아요. 셀피에 대한 건데 중학교 교과서에도 이 셀피에 대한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처음에 셀피, 셀피는 아시죠? 자신의 모습을 직접 본인이 찍은 사진 있죠. 셀피입니다. 그리고 resonate, resonate는 공명하다는 거는 울려나가는 거죠. 울리는 거죠. 울림을 준다, 퍼져나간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셀피는 공명을 한다. Not because, but because. Not because A, but because B. A 때문에 아니라 B 때문에. 그래서 그 it은 셀피죠. 셀피가 새롭기 때문이 아니라 셀피는 뒤에 보면 셋째 줄에 self-portrait는 자화상입니다. 자화상의 긴 역사, 오랜 역사를 express는 지금 동사의 병렬이죠. 표현하고 develops 발전시키고 expand 확장을 하고 intensify 강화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화상의 오랜 역사. 자화상이라는 건 과거에 옛날에도 화가들이 자화상을 그렸겠죠. 그 미술의 역사에서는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을 셀피가 표현을 해. 새로운 어떤 디지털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그리고 발전시켜 나가는 거고 한 단계 더 확장시켜 나가죠. 그리고 좀 더 의미적으로 강화시켜 나간다. 이런 것 때문이다 라는 뜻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The self-portrait, 그 자화상은 show가 원래 사형식 동사입니다. 근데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바뀌면서 지금 직접 목적어에 해당되는 부분이 기니까 to 다음에 간접 목적어 위치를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화상은 보여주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depict가 피피 과거분사로서 앞에 명사를 수식합니다. 이렇게 과거분사가 맨 뒤에 나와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데 뒤에 마침표가 찍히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뭐 별 이상은 아니고요. depict는 묘사하다, 그리다인데 그려진 피피니까 뒤에 목적 없죠. 그려진 그 사람의 어떤 지위를 status, 지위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자화상은.
뭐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가 보여주는 어떤 느낌이나 의미가 다르겠죠. 자, 이런 의미에서 in this sense, 이런 의미에서 what, 이때 what은 call이 오형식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빠져나가고 what으로 나, 나온 거예요. 그리고 come to 동사 원형은 동사게 되다라는 해석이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이미지라고 부르게 된 것, 이 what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이미지라고 부르게 된 것. 그리고 줄이 그어져 있죠? 앞에 걸 좀 풀어서 써주는 말인데 interface, 접점이라고 해석하세요. Of the way we think we look and the way others see us. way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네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보는 그런 방식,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는 그런 방법, 방식의 접점이 되는 거죠. 그렇죠? 내가 어떤 디지털 카메라를 가지고서 내, 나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근데 내가 느끼고 바라보는 게 있을 거고 그 사진을 업로드 시켰을 때 다른 사람이 우리의 사진을 보고 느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방식의 접점. 이게 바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이미지라고 부르게 된 것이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what부터 이미지까지가 주어니까 동사 is 나 보이죠? The first and the fundamental object of global visual culture입니다. 전 세계의 시각 문화의 최초의 근본적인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렇겠죠? 지금 디지털로 카메라 찍어서 업로드 시켜서 인터넷상에 막 퍼뜨리면 건 유례없는, 과거에도 없었던 전 세계적인 시각 문화의 최초의 근본적인 대상이다. 맞잖아요. 그죠? The selfie depict, 묘사 그리다인데 the drama of our own daily performance of ourselves in, ten, in tension with, in tension with는 뭐뭐와 긴장 관계에 있는 our inner emotions that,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죠. May or may not be 피피입니다. Be expressed as we wish죠. 자, selfie는 그럼 맨 뒤로 갑니다. 관계대명사절부터 보면 우리가 바라는 대로, as we wish, 우리가 바라는 대로 표현이 될 수도 있고 내가 찍었을 때 표현이 될 수도 있고 표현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 우리의 내면의 내적인 감정들이겠죠. 이거와 긴장 관계에 있는 우리 자신들에 대한 우리 자신의 매일매일의 수행, 생활하고 행동하고 하는 게 있죠. 우리 자신에 대한 우리 자신의 매일매일의 수행의 드라마를 그리는 것이다, 묘사하는 것이다. 우리 인스타에도 보면 스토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여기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아마 이 지문을 나보다도 더 여러분의 세대의 글이기 때문에 이해하기 쉬웠을 건데, 그죠? At each stage of the self-portrait expansion입니다. 자화상의 확장의 각각의 단계에서죠. 자화상의 확장의 각각의 단계에서 more and more people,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have been able, 현재 완료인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본인들을, 자기 자신들을 그릴 수 있게 되었답니다. 점점점 퍼져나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점점점 휴대폰이라 이런 음, 탭이라든가 이런 기술이 발달이 되기 때문에 진짜 실물처럼 생동감 있게 예쁘게 표현을 해낼 수 있는 거죠. 자, 오늘날에 젊으면서 도시에 살고 네트워크로 연결된 majority, 그 대다수의 사람들은, 대다수는 has reworked, 다시 만들었어요. The history of the self-portrait, 자화상의 역사를 다시 만들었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만들었을까요? To make A into B는 A를 B로 만들다니까 셀피를 새로운 era, 시대의 최초의 시각적인 특징, 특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셀피를 새로운 시대의 시각적인 최초의 시각적인 특성으로 만, 특징으로 만들기 위해서 자화상의 역사를 다시 만들었답니다. 이 era 단어 조금 전에 내가 쇼츠에서 올렸습니다. 수능 삼십 초 수능 단어 뽀개기에 쇼츠를 올렸어요. 그 era가 있는데 어, 수능 단어는 계속 내가 오늘 매일 올리니까 여러분들 단어 관리 꼭 해주세요. 단어가 생명입니다. 독해에서는. 어쨌든 간에 마지막 문장 today부터 era까지가 이 지문의 제목을 맞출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밑에 볼까요? 일 번에 Our selfie is just a temporary trend in art history입니다. 셀피가 미술 역사 또는 예술 역사에서 temporary, temporary 일시적인 그런 추세, 트렌드, 유행인가? 단지 일시적인 유행이냐? 지금 그런 이야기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다음 두 번째, 판타지는 환상, 리얼리티는 현실이죠. 환상 또는 현실. Your selfie, 여러분의 셀피가 is not the real you. 진짜의 진정한 여러분이 아니다. 지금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잖아요. 세 번째, selfie 해놓고 symbol of self-oriented global culture인데 self-oriented는 자기 지향적인이야. 자기 지향적인. 자기 지향적인 세계의 문화의 상징이다. 그럴싸한 말인데 아닙니다. 자기 지향적인 세계 문화의 상징이다. 그런 말 지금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번째, the end of self-portrait. 자화상에 대한 종말이죠. 종말, end. 갑자기 종말이 왜 나옵니까? How selfie are taking over. 셀피가 지배하는 방식. 어떻게 셀피가 지배하고 있느냐. 자화상이 종말했고 셀피가 세상을 지배한다. 이런 이야기 아니죠. 자화상의 오랜 역사를 좀 더 표현하고 발전시키고 확장시키고, 확장시키고 강화시킨다는 말이 나왔었지. 첫 문장에서. 아니죠? 오 번에 셀피. 그럼 오 번이 답이네. 다 걸러내고 나니까 오 번이 답이네. 그러면 일, 이, 삼, 사가 확실히 틀렸다면 오 번은 그냥 찍으면 되는 거지. 해석 안 하고. 시험장에서는 시간도 아까우니까. 셀피. 자, 콤마는 동격입니다. The latest innovation이죠. 가장 최신의 혁신이야. In representing ourselves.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데 가장 최신의 혁신인 셀피. 맞죠? 점점점 디지털 카메라가 발달되면서 나오고 발달되면서 퍼져나가는 거니까 셀피가. 그래서 가장 최신의 혁신이다. 정확한 답이 오 번입니다. 맞죠? 그래서 이 지문 자체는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셀피는 자화상의 오랜 역사를 표현하고 발전시키고 그러면서 우리의 내면적 감정과 일상적인 우리의 생활을 하는 생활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그려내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 되면서 새로운 시대의 어떤 새로운 트렌드인 시각적 특징이 되었다는 그런 내용의 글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십사 번 올해 수능 문제, 제목 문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행복한 저녁 시간 보내세요.